돌머리입니다.
야!
돌머리입니다.
돌머리 돌 돌마입니다.
지금 오늘의 사, 상황극을 해볼 건데 바로 들어가니
인트로 돌. 네. 아.
바로 들어가니까 하지 놀라지 말아주세요.
네. 네. 네.
어! 여기가 어디지? 일단 나무를 캐자. 게임 세상인 것 같은데. 으, 으, 아, 뭐야. 기껏 캐놓은 나무가 설치가 되다니.
렉스 등장.
렉스 아직 안 떴어. 렉스를 보기 위해서는 일단 무기를 만들어 놔야 돼. 으,
과연 무기를 만들 수 있을까요? 제 제작자도 없는 의자 두 개 캔가요?
세개요. 으, 얼마나 이렇게 으, 게임 세상에 들어온 것 같네.
지, 빨리 제작하세요.
이건 분명히 마인크래프트일 거야. 됐어. 오, 만, 오.
빨리 만드세요.
게임에 소질 있는. 어...
검을 먼저 만들어야죠.
어...
어,
어, 다 만들었다.
어 목검 멋있다.
으, 어, 뭐야.
으,
어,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좀 해주세요.
안 돼요. 제가 밴할 거예요. 그러면 제가 제가 admin인데요. 이제
어, 이 admin 주제.
admin이 admin 노치 형인가? 아, 모르겠네.
노치는 형이 없어요. 깼다! 상금 개꿀. 어, 어쨌든 계속해야지.
빨리 광질하세요 이제.
잠시만요. 나무는 기본으로 캐야 됩니다만.
나무 부족시대가요.
아! 공격이다!
어,
사냥해 먹어야지. 와! 야, 도망가! 야, 넌 왜 떠?
어, 어, 공룡 한 마리 더 있네.
어, 어디 갔지? 죽었나? 죽었다.
어, 오케이. 뭐, 공룡 한 마리 더 있다. 이제 이거 포트다.
어.
어?
오. 어!
뭐지?
바나나다! 바나나 도끼로 찍어줘야지 맛있지. 잘 가라! 어! 넌 마지, 넌 마지막으로 죽을 거야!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 없어 이렇게 죽여주겠다. 야! 고통, 고통 없이 죽여주마, 너는. 죽방으로 없애주마, 렉스.
어, 원펀맨!
렉스 덤벼!
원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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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포맨이 직접 때리겠어, 렉스. 렉스 나와라. 아,
부활하다.
어,
처음부터.
어, 어, 뭔 일이 있었지?
아이템이 그대로 있다.
어,
아이템이 그대로 있다.
근데 이쪽은 어디지? 아까 전에 원펀맨 하려다가 죽은 것 같던데 기분 탓이구나.
이제 집을 지으세요. 퀘스트입니다.
어, 집을 지으려면 일단 나무가 있어야 돼.
퀘스트 깨면 보상을 줍니다.
어, 빨리. 퀘스트 뭐 있냐? 광부도구 석공을 만들려는데 석공이 뭐지?
숨겨진 Easter egg, 숨겨진 Easter egg quest입니다. 바로 저입니다. 제가 내는 퀘스트에 맞추면 엄청난 보상을 드립니다.
뭔데?
제가 보상을 주는 거죠. 쉬, 쉬어도 됩니다.
싫어요.
그딴 거 필요 없어.
손질이 대수냐?
어, 일단은
솔직히 진짜로 브이아이피는 아닙니다.
진짜 브이아이피인데요. 하지만 더 이상한 게 나온다. 엄청나게 이상한 게 나와요.
어, 어쨌든 집을 만들어야겠다. 나의 서식지를 만들겠어. 오,
퀘스트를 깨세요.
이모 아직도 안 돼요? 네.
아, 아직, 아직, 아직 영상 끝 아닙니다. 아직 영상 끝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어, 바뀌고 있어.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개인 모드를 쓰고 싶어. 개모, 개모.
어. 결국 그 사람은 죽었지만 다시 태어났다. 어, 난 청년이다. 오케이, 클레이브트다. 개꿀.
이 녀석이 감히 렉스.
일단은 다이아, 다이아를 갑바를 입자.
든든 드르든 든든 드르든.
버그러다. 야, 버그러야, 버그러 대 티렉스 붙자. 내가 티렉스다.
오케이.
아, 렉스칭 hi.
어, 끝났습니다. 그럼.